안녕하세요. 산들창호TV입니다. 오늘은 신대방 벽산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현장은 이제 KCC 창호로 이제 시공된 현장입니다. 제품을 하나씩 보면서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확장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CC 창호 뉴프라임 140 제품을 설치했어요. 그리고 유리는 26mm 복층 유리를 사용했고요. 로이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단열이 좀 잘 되도록 원하셔서 단열관봉하고 알곤가스까지 이렇게 주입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공틀 일체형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많이 이제 시공되는 현장은 베란다로 나가는 이제 문으로 사용하는 그런 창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틀이 있기 때문에 벽면에 마감이 되고요. 바깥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턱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1cm 정도 매립을 해서 지금 높이가 3cm 정도 나옵니다. 원래 제품 규격은 높이가 4cm 정도 되는데 지금 높이가 3cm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무시는 침실로 사용하기 때문에 단열이 잘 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실내용 이중창을 설치했습니다. 실내용 이중창이지만 역시 단열관봉하고 알곤을 넣어서 1등급이 나오는 제품입니다. 복도 쪽에 작은 방인데요. 이 방에는 발코니 이중창인 프라임 이중창 242를 설치했고, 역시 단열관봉하고 알곤을 사용해서 단열이 잘 되는 이런 창이 되겠습니다. 실내에는 미스트를 사용했고 외부에는 이제 투명유리를 사용해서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벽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이제 벽의 두께가 좀 얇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창이 약간 돌출되어 있고 방범창도 약간 돌출되어 있습니다. 복도형 아파트인 경우에는 방범창까지 설치해 드려서 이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신대방 벽산 아파트에 시공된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복도형 아파트인 경우에는 지금 소개해드린 제품처럼 이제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들창호TV였습니다.